할렐루야. 아, 지난 주일에는 여러분들이 아, 또 부모님을 찾아서 다 출타를 많이 하시고 그랬는데 오늘 또 <clears throat> 여러분 뵙게 돼서 좋고 반갑습니다. 음, 저는 제 아버지는 제가 한 삼십 대 중반에 아주 바쁘게 살고 잘 나갈 때라서 별로 아버지 잃어도 크게 서운한 줄 몰라고 모르고 지냈는데, 이제 아시는데 작년에 제 어머니가 이제 세상을 떠나시고 나서는 좀 오랫동안 마음이 많이 허전하더라고요. 아, 부모님 다 안 계시니까 생각이 좀 달라져요. 옛날하고 좀 다르고, 아, 어머니하고 차 살 데가 없다는 게 조금은 이상하기도 하고 되게 서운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 어버이 주일을 맞았는데 우리 부모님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거창에 사시니까 잘 실감이 안 될 것입니다만은 우리나라에 지금 어른들, 노년층들은 대단히 좀 어려운 시대를 사셨던 분입니다. 한국 전쟁, 또 더 위에는 일제의 수탈도 다 경험하셨고, 근데 열심히 산업 현장에서 자식들 먹여 살리고 나라를 이제 재건해야 되는 그런 일 때문에 열심히 일하고는 했는데, 우리 어르신 세대들은 뭐 연금 들고 자기 노년을 준비하지 못했잖아요. 자녀들 키우는데 온 힘을 다 썼다 보니까 어느덧 이제 이렇게 나이는 들었는데 세상이 아주 급변하다 보니까 자식들은 자꾸 이제 부모들을 가까이서 모시지 못하는 그런 사회 환경이고, 또 그렇다고 노년을 다 개인적으로 준비해 놓지도 못하고 했으니까 우리 노년 세대가 참 어려운 세대임은 분명합니다. 그래서 시골에 사시는 분들 잘 모를 수 있지만은 우리나라 노인들, 노인 빈곤율이 오이시디 평균의 네 배입니다. 아주 높습니다. 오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아, 그러니까 이 도시에서는 노인들이 아주 근근히 근근히 그야말로 폐지 주워가지고 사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사회의 문제이고 또 우리 가정의 여러 가지 문제의 근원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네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을 같이 좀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아, 물론 오늘 이 말씀은 십계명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출애굽기 이십 장에 나오는 십계명 중에 한 계명입니다. 공경한다는 말이 어떤 말일까요? 영어로는 honor, honor라고 했습니다. 너의 아버지를 honor, 명예롭게 하고 네 어머니를 명예롭게 하라. 명예를 보존하라 이 말이죠. <clears throat> 그러면 성경 속에서 부모를 공경하는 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말씀하고 있고 부모의 명예를 보존하는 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를 잠언 속에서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아, 잠언이란 말은 우리말로 하면 쉽게 하면 격언이죠. 격언. 히브리 사람들 오랜 세월 동안 자녀들에게 또 세상 살 때에 이런 지혜를 가지고 살아라 하면서 어, 격언을 써놓은 것이 이제 잠언이지 않습니까? 그 잠언 중에서 부모와 관련되어진 몇 가지를 추려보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보며, 보고 살피면서 우리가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인지 이 시간 한번 정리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먼저는 잠언 이십삼 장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clears throat> 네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잠언 이십삼 장의 이 말씀은 부모 공경이라는 것은 부모를 즐겁게 기쁘게 해드리는 것, 그것이라고 정리하고 있습니다. 사실입니다. 사실이에요. 자, 다 앞을 보십시오. 부모를 공경하는 건 되게 어렵고 아주 막연한 개념이잖아요. 근데 잠언 이십삼 장에 보면 네 아버지를 즐겁게 해라. 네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해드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이거는 즐겁고 기쁘게 해드린 것이 공경이다 이 말이죠. 여러분, 이건 아주 좀 우리에게 실질적인 내용입니다. 이제 요즘 우리가 사는 시대는 옛날 농경사회가 아니기 때문에 다 뭐 자식들이 부모하고 떨어져 삽니다. 직장 따라 다 나가 있고 도회지 나가 살고 그러지 않습니까? 옛날 한 집에 살 때는 뭐 어쩌든지 눈만 뜨면 부모님 보게 돼 있는데 요즘은 떨어져 사니까 나이 든 부모는 제일 문제가 뭔가 하면 외롭고 적적합니다. 그러니까 공경하는 문제 제일 먼저는 자주 찾아뵙고 자주 전화하고, 찾아뵐 수 있으면 좋지만 못 찾아뵈면 자주 전화하고 좀 재롱도 좀 떨어드리고, 그게 이제 공경이에요. 잠언 이십삼 장 말씀 바로 그거라고요. 여러분, 얼마 전에 <clears throat> 이제 우리도 뭐 여기서 경험합니다만은 이제 좀 사기성이 농후한 약장수들이 돌아다니잖아요. 노인들 불러다가 뭔가 그냥 오락 경연을 하면서 연주를 하면서 노인들 돈을 이제 다 후려먹는데, 서울의 어떤 경찰서에서 노인들 너무 이제 강매하기도 하고 뭐 약값을 이제 부풀려 가지고 팔아먹은 일당들이 이제 사기 혐의로 이제 에, 수사를 하는데 수사받는 그 와중에 노인들이 찾아와가지고 이 사람들 좋은 사람들이라고, 이 사람들 때문에 우리가 위로를 얻었다고 좀 풀어주라고 그걸 탄원이나 탄원서를 들고 왔다는 그 기사가 났어요. 그걸 읽으면서 참 씁쓸하더라고요. 이 노인들이 자식들이 안 찾아와 주니까 좀 속는 것 같으면서도 그냥 뭐 그냥 돈 좀 주지, 나를 즐겁게 해주는데 뭐 그렇게 속는 줄 알면서도 약을 사고 뭐 건강용품을 샀다는 거죠. 그만큼 노인들은 외롭습니다. 어, 연세 드신 분들 아마 에, 공감할 것입니다. 제가 지난 주간에는 제 아내하고 이제 은퇴하신 목사님 한 분 내외를 찾아뵙고 좀 식사 대접도 하고 찜질방에 가서 하루를 좀 즐겁게 해드렸어요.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 있죠. 열심히 사역하다가 은퇴하고 나니까 뭐 전화 오는 데도 없고 찾아갈 데도 없고 그러니까 외로운 거죠. 외로운데 찾아가서 그렇게 좀 시간을 보내드리니까 너무너무 좋아하고 너무너무 기뻐하고 너무너무 행복하고. 그래서 제 아내하고 야, 이거 뭐 큰 돈 드는 거 아닌데 우리 좀 종종 해볼 수 없겠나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은퇴하고 나니까 자기 일이 바쁜 사람도 물론 있지만은 그렇지 못한 사람은 한순간에 외로워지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공통적으로 느끼는 마음이 외로움이에요. 그러니까 좀 기쁘게 해드리고 찾아갈 수 있으면 찾아가고 그게 안 되면 전화하고, 그것이 부모를 공경하는 겁니다. 지금 잠언 이십삼 장에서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이 공경의 내용. 두 번째는 잠언 이십팔 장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이건 여러분 들으면 조금 섬찟할 수도 있고 이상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의 문제를 아주 정확하게 꿰뚫고 있는 말씀입니다. 잠언 이십팔 장에 보시면은 부모의 물건을 도적질하고 죄가 아니라 하는 자는 멸망케 하는 자의 동류니라. 부모 물건, 부모 재산을 도적질하고도 죄 아니라고 생각하는 놈은 아주 나쁜 놈이다. 이 말은 쉽게 말해서. 여러분들 중에 부모 재산을 도둑질하는 사람이 있겠습니까만은 뭐 간혹 신문지상에 보면은 부모의 재산도 도둑질하는 사람이 있긴 있는데 그건 아주 희귀한 경우고, 그러나 오늘 이 잠언 이십팔 장의 말씀을 우리가 좀 잘 해석하고 받아들여야 될 것은 오늘 우리 사회의 큰 아주 심각한 문제가 바로 이 말씀과 연관되어 있어요.
아, 이게 뭔가 하면은 부모의 재산을 도둑질하는, 도둑질하는 경우는 없다고 치더라도 우리나라의 이 정서로는 자식들하고 부모, 특별히 엄마하고 너무 이 유착이 돼가지고 자식을 잘 독립시키지 못하는 경향이 많아요. 그러면은 세월이 지나면서 부모에게도 이게 해가 되고 자식에게도 이게 아주 해가 됩니다. 그걸 모르고는 자꾸 자식을 끼고 돌라고만 생각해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독립을 못하는 것이죠. 아주 우스운 얘기 있습니다. 한국의 어른들은, 한국의 어른들은 자녀 양육이 언제 끝나느냐? 언제 끝나는지 아세요? 막내 아들 환갑잔치 해주고 나서야 끝난다. 자식 환갑잔치도 부모가 책임지는 그런 우스운 얘기예요. 그 정도로 우리는 지금 자녀에 대해서 부모들이 과잉 보호해요. 그러다 보니까 자녀들이 떳떳하게 자기가 독립적으로 뭘 판단하고 나가지를 못해요. 늘 부모한테 기대려고 그러고. 아주 심각한 문제지요. 여러분, 어, 이제 우리가 말을 재미있는 말 많이 만들어내요. 일본에서 건너온 말도 많고. 캥거루족이란 말 들어봤습니까? 캥거루는 자기 새끼 이거 엄마 배에 집어넣어가지고 껑충껑충 뛰다니면서 재미있고 그러잖아요. 그 젖은 이 주머니 안에 있어요. 캥거루는. 사람도 부모에게 독립하지 못하고 평생 부모에게 얹혀 사는 사람을 캥거루족이라고 그래요. 근데 재미있는 통계가 있습니다. 스물다섯 살, 스물다섯 살이라고 그러면은 대학 졸업하고 군대 다 갔다 온 나이죠. 스물다섯 살부터 마흔네 살까지 부모의 도움으로 사는 사람을 조사를 했는데 이게 얼마인가 하면은 이천십 년 통계입니다. 백십육만 명입니다. 적은 수가 아니죠. 이건 물론 우리 사회 현상하고도 물론 연관이 있는 겁니다. 청년 실업 이런 문제하고 다 연관이 있어요. 옛날하고 달리 지금 청년 실업 문제가 아주 심각한 사회 문제잖아요. 그렇긴 하지만은 청년 실업 문제 외에도 우리가 자녀들을 독립적으로 키우지 못한 책임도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캥거루족이 생기고 우스갯소리로 막내 아들 환갑 잔치 다 해줘야지 부모 책임 끝났다는 그런 우스갯소리까지 나옵니다. <laughs> 여러분, 이 참 문제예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자녀들이 자꾸 유약해지죠. 정신적으로 독립심이 없고 육체적으로도 약해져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자식이 부모를 양육할 생각을 별로 안 해요.
어떻게 하면 부모한테서 더 받아 먹을까? 그런 궁림하죠. 얼마 전에 티비 프로 한번 보니까 참 그 이 사회 현상 중에서 아주 심각한 문제가 거기 드러나더라고요. 그 이제 외국 며느리를 맞은 가정의 이야기를 소개하는 그런 프로인데, 그 베트남에서 온 며느리가 자기 남편 다 좋은데 한 가지 이해할 수 없고 너무너무 싫은 거 한 가지가 뭐냐 하면은 남편이 돈을 허투루 써요. 자기 남편이 허투루 쓰는데 더 문제는 돈이 비면은 모자라면은 자기 엄마한테 찾아가지고 엄마한테 돈을 내놔라고 자꾸 떼를 쓰는 거야. 그러면 엄마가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자식한테 모자란 돈을 채워주는 거야. 그게 자기는 이해가 안 된다는 거지. 그게 너무 싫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도 이제 무슨 장면이 소개되는가 하니까 이 아들이 뭐 어떤 직장인지 모르지만 직장은 다녀요. 직장은 다니는데 뭐 여기저기 이제 소비가 많다 보니까 카드 대금이 자기가 갚을 수 있는 것보다 한 이삼십만 원 많이 나온 거야. 그러니까 엄마한테 찾아가지고 엄마한테 자꾸 떼를 씁니다. 이 카드비 갚아야 된다고. 엄마는 안 돼, 안 돼 그러다가 갚아준다고 해요. 그러고는 엄마는 내심으로 기뻐해요. <laughs> 이제 그게 그 가정의 문제더라고요. 근데 이제 우습게 여길 만한 문제만은 아니에요. 우리 사회 전반적으로 자식을, 자녀들을 독립적으로 키우지 못하는 경향들이 우리한테는 다분히 있습니다. 이 사회 문제가 돼요. 아주 심각한 문제가 된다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자식의 문제만이 아니고 부모에게도 상당 부분 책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빨리 이제 우리 개선해 나가야 되는데, 꼭 자식이 부모의 재산을 도둑질을 하지는 않더라도 평생 기대 살고 부모에 의존하면은 잠언의 이 말씀 뭐 그대로 지, 저, 못 지키는 거죠. 여러분들 서양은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애들을 양육하잖아요. 고등학교 졸업하면은 대학교는 여기에 거창에서 대학교 다니더라도 집에서 내보냅니다. 대학생이 되면 집에서 다 내보내요. 새가 이제 둥지에서 새끼를 밀어내듯이 밀어낸다고. 그러면은 지가 집세 다 책임져야 되고 학비도 지가 벌어야 해요. 그래가지고 독립심을 키우는데 우리는 그거 안 되잖아요. 자꾸 자식 끼고 놀라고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자녀들 마음속에 독립심이 자꾸 약해져요. 안 되면은 자꾸 엄마한테 아버지한테 기댈 생각만 하는 거지.
그래서 오늘 잠언 이십팔 장의 이 말씀, 부모의 물건을 도적질하고 죄가 아니라 하는 자는 멸망케 하는 자의 동류니라 하는 말씀을 좀 잘 우리가 상기해야 되겠습니다. 이거는 부모와 자식이 쌍방이 노력해야 돼요. 아, 그래서 자식을 어떻게 하든지 독립적으로 키우는 것, 양육하는 것, 이게 중요한 내용이라는 것, 오늘 이 잠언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되새게 됩니다. 또 한 가지 잠언 삼십 장에 나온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말씀을 살피려고 합니다. 잠언 삼십 장 십칠 절에 아비를 조롱하며 어미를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의 눈은 골짜기의 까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 새끼에게 먹히리라. 섬뜩한 <laughs> 말씀입니다. 이 격언이니까 이런 말씀이 나와요. 아비를 조롱하고 어미에게 순종하기 싫어하는 놈은 그 눈이 골짜기에 까마귀에게 쪼일 것이다. 그럴 정도까지 아주 심각하게 얘기해요. 이건 무슨 말인가 하면은 여러분들 부모를 조롱하는 자식에 대한 경고의 말씀이거든요. 자식이 부모를 왜, 왜 조롱하겠습니까? 부모가 늘 옳고 부모가 건강하고 부모가 바른 판단을 하는 사람이면 자식이 부모를 조롱하겠어요? 조롱 못하지요. 자식의 입장에서도 부모가 늘 옳으면 어떻게 조롱하겠습니까? 이 말씀은 부모가 조금 허약해서 판단이 조금 희미해서 잘못된 판단을 할 수 있는 경우를 가정한, 가정한 말씀입니다. 부모의 실수를 가정한 말씀이에요. 그래서 부모가 설령 실수할 때라도 부모를 조롱하지 말라. 조롱하는 놈의 눈은 골짜기에 까마귀에게 쪼일 것이다 하고 그렇게 이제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부모님이 좀 틀렸다고 해가지고 우리가 부모를 업수이 여기고 조롱하면 안 돼요. 그런 형편에서도 부모를 잘 대접하는 것이 부모 공경이라고 잠언이 말씀한다 이 말이죠. 여러분, 맹자는 순임금을 가르쳐가지고 효도의 아주 모범이 되는 큰 인물이라고 칭찬했습니다. 요순시대 순임금. 그의 일화는 이렇습니다. 순임금이 어릴 때 엄마가 세상을 떠나버려요. 아버지가 좀 우유부단한 사람인데 부인이 일찍 떠나니까 계모를, 새 부인을 얻었어요. 그러니까 순에게는 계모가 되잖아요. 계모가 되는데 계모가 좀 이상한 사람이에요. 근데 계모와 아버지 사이에 아들이 낳네. 그 아들이 이름이 상이에요, 상. 그래 어린 순은 동생 상을, 배다른 동생을 아주 사랑하고 그렇게 돌봤는데 어느 날 동생이 물에 빠져버렸어요. 빠진 동생을 건져냈는데 지 계모가 뭐라고 그런가 하면은 자기 남편에게 하는 말이, 저녁에 방에서 남편에게 하는 말이, 큰아들 순이가 동생 상희를 미워해가지고 물에 빠뜨려 하는 걸 내가 건져낸다고 <laughs> 그래 거짓말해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오해하고는 아주 큰아들 순을 가장 학대한다고. 그럴 때에도 순은 묵묵히 아버지에게 대꾸하지 않고 아버지를 잘 봉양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맹자가 이 순을 아주 효자의 모범으로 그렇게 이제 칭송합니다. 여러분들 옛날이나 지금이나 부모가 잘못할 수 있죠. 잘못할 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이 잠언의 말씀은 조롱하지 말라는 말씀이에요. 우리 동양에도 그런 가르침이 많습니다. 논어의 한 부분을 제가 여러분 소개하겠습니다. 논어 이인편에 부모가 잘못할 때 자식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렇게 쓰고 있어요. 어, 부모를 섬길 때에 혹 할 말이 있거들랑 조심해서 말씀을 올리고, 내가 말씀을 올렸는데도 불구하고 부모님이 내 말을 받아주지 않는 것을 볼 때라도 부모님을 공경해야지 그 부모의 말을 위배해서는 안 되느니라. 그리고 그 부모의 말을 지키는 것이 대단히 힘들지라도 원망해서는 안 된다. 그렇게 이제 너는 저 공자 선생님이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옛날에도 부모가 늘 잘못 판단할 수는 있는 일이잖아요. 부모가 잘못 판단하고 부모가 잘못할 때라도 대놓고 성경의 잠언에서는 조롱하지 말라고 그랬고, 논어에서는 부모를 향해서 조심해서 간해라. 그렇게 이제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모님도 사람인데 어떻게 하겠어요? 실수 있잖아요. 실수 있을 때 삼가 조심해서 말씀하고 그 말이 안 받아들여지더라도 그거 너무 화내고 부모에게 불경하게 해서는 안 된다는 이 말입니다. 사실이죠? 사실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잠언의 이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잘 상기해야 됩니다. 아비를 조롱하며 엄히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의 눈은 골짜기에 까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 새끼에게 먹히리라. 부모 조롱하지 말라는 얘기죠. 실수할 때라도. 자, 이것이 이제 잠언에 나오는 부모와 관련되진, 부모 공경과 관련되어 있는 세 마디의 잠언, 격언입니다. 이 내용들을 가만히 헤아리면은 우리가 부모 공경하는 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 나와요. 제가 하나 더 붙이고 싶습니다. 한 가지 더 붙이고 싶은 것은 이것도 역시 우리의 실질적인 문제입니다. 여러분들의 부모님, 특히 아버지를 잘 이해하고 용서하시기를 바랍니다.
살아계시면은 아버지에게 찾아가서 아버지 사랑해요. 나 이제 아버지 마음 이해해요 하면 돼요. 아버지 돌아가셨는데, 어머니 돌아가셨는데, 돌아가신 부모님에게도 여러분들이 용서할 수 있어요. 용서가 안 되면 여러분은 마음에 그게 분노로 자리 잡고 있어요. 증오가 남, 남아있다고. 보면은 증오가 더 심하지만 안 봐도 여러분 안에 있는 그 증오, 그 상처는 안에 그대로 그냥 실타래가 엉겨 있다고. 이거 있으면 여러분 병됩니다. 증오, 분노는 만병의 근원이라 할 수 있어요. 내가 판단을 내리는데도 흐릿할 수 있고 병이 깊어지면은 그, 그 증오가 깊어지면 병이 생겨요. 그러니까 여러분 살아계신 부모에게 용서하고 이해한다고 사랑한다고 포옹해주면 좋고, 돌아가신 부모님에게라도 서운한 게 있으면은 여러분이 기도하면서 아버지 어머니를 기도 중에서 만났어요. 기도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상처를 주고 아주 힘들게 했던 그 아버지, 특히 아버지와의 그런 관계들이 많아요, 우리나라는. 그 당시의 장면을 여러분들에게 회상하시면서 그 자리에 여러분들이 들어가 보시라고요. 그러면 어느 날 하나님 은혜 주시면은 아, 아버지가 이해돼요. 아버지 그때 나한테 그렇게 모질게 했는데 그때 아버지는 그럴 수밖에 없었구나. 아버지 마음은 그럴 수밖에 없었구나. 그 당시에 삶이 그렇게 팍팍하고 환경이 너무너무 어려운데 아버지는 그럴 수밖에 없었구나 하는 게 어느 때 이해되는 그런 은혜가 임한다고. 이해가 돼야 용서가 되지요. 그렇게 푸셔야 돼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이 풀릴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부모를 이해하고 용서하는 것은 부모를 위해서만은 아니에요. 살아있는, 남아있는 여러분들에게도 그게 꼭 필요한 일입니다. 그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미 돌아가신 부모님이라도 기도 중에 그 자리에 여러분들이 들어가서 그 형편을 이해하려고 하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부모를 이해하려고 하면 어느 날 아버지 마음이 나한테 들어온다고. 여러분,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게 제가 보기에는 영적으로 마귀의 역사이기도 해요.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그러잖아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어느 이단에 여기 가면 하나님 어머니라고 하는 데도 있긴 있어요. 하나님 우리가 다 아버지로 고백하는데 하나님을 아버지로 고백하니까 내 육신의 아버지하고 관계가 뒤틀리면 하나님 아버지가 안 믿어지죠. 안 믿어지겠죠. 육신의 아버지가 나한테 늘 그냥 공급 안 해주시고 나를 학대한 아버지인데 어떻게 하나님 아버지가 나에게 좋은 아버지가 되겠어요? 그러니까 마귀, 마귀는 하나님 아버지를 불신하도록 우리 육신의 아버지와 관계를 자꾸 뒤틀리게 만든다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육신의 아버지와의 관계가 회복돼야지 하나님 아버지와 친밀감이 회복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다 경험해왔듯이 저도 뭐 그렇게 했어요. 엄친, 어, 엄부자모 이런 말 듣고 하고 그랬죠. 아버지는 엄하게만 하면 되고 엄마가 자비롭게 해야 된다. 그렇게 살고 그렇게 배워왔고 그렇게 행했죠. 그건 좀 많이 틀린 점이 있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아버지와 자식하고 사이에 거리가 많아요. 담이 쌓인 담이 많아요. 그 쌓인 담을 놔두고 하나님 아버지하고 가까워지겠느냐고. 안 되지요. 마귀의 속이면 우리가 다 넘어간다고. 그러니까 아버지와 여러분 사이에 막힌 담은 살아계시면은 찾아가서 여러분들이 한번 포옹하고 이해한다고 사랑한다고 그러면 풀리는데, 죽은 돌아가신 아버지 부모님도 그렇게 하시면 돼요. 기도 중에 여러분 그들, 그분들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임한다고. 그럼 아버지 마음이 내한테 들어오게 되죠. 들어오면은 내가 이해되는 거죠. 용서가 되는 거죠. 그때서 내 안에 엉어리가 풀리고 하나님하고 관계가 회복이 된다고. 여러분, 그런 은혜를 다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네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는 십계명의 말씀을 잠언을 통해서 세 가지 내용, 구체적인 내용. 부모를 즐겁게 하는 거예요. 찾아뵙든지 전화하든지 좀 재롱도 피우고요. 그렇게 하시면 좋아요. 두 번째로는 부모의 재산을 너무 의존하지 말 것. 그건 부모와 자식 쌍방이 다 책임이 있습니다. 독립적으로 살아야 돼요. 세 번째로는 아버지 엄마가 조금 실수할 때라도 조롱해서는 안 된다는 것. 이것이 공경의 내용입니다. 네 번째로는 나를 서운하게 하셨던 부모님이라도 이해하고 용서할 것. 그게 나에게 좋아요. 그것이 바로 부모 공경의 구체적인 내용입니다. 여러분들, 부모를 공경하는 사람을 주님은 복 주시겠다고 약속합니다. 오늘 십이 절에도 약속이 있는 계명이잖아요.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어, 이런 약속뿐만 아니라 부모를 사실은 공경한다는 것은 내 존재의 뿌리를 든든하게 하는 일이에요.
여러분, 내 자신, 여러분들은 다 부모로부터 난 거지 하늘에서 떨어진 사람이 아니잖아요. 땅에서 솟아오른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부모를 공경한다, 부모의 명예를 내가 보존한다는 것은 내 존재의 뿌리를 든든히 하는 일이에요. 이 자존감이 든든해져야지 어디 세상 가운데 든든히 서 있지. 이게 흔들흔들 거려버리면은 조그만 남한테 뭐 서운한 소리 들어도 자빠져요. 조그만 바람이 불어도 넘어져요. 그러니까 부모를 공경한다는 것은 공경하는 그 자식을 위해서도 대단히 필요한 일이고 좋은 일입니다. 내 존재의 뿌리를 단단히 새로 세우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어버이 주일입니다만은 오늘 하루만이 아니고 성경의 말씀은 우리의 온 생명을 회복하는 말씀이에요. 부모를 공경하시면은 여러분들에게 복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부모를 공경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어버이 주일을 맞아서 하나님의 말씀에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좀 살폈습니다. 이 살핀 말씀을 우리가 잘 실천하여 실행하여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